아빠알씨.
그 바뀌는 건 이제 부르는 재미도 그러니까
막 굴리는. 망가지면 고치는 재미가 또 있어.
이런 거 두 개다가 이렇게. 네? 망가져야지 나에게 또 숙제가 되는 거예요.
저희가 처음에 취미로 시작할 때는 장난감 취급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취미로 인정받고 있어서 너무 좋고요.
오, 아! 봤네.
올라가네.
이른바 야간 산행, 동호인들이 RC카와 함께 산을 오릅니다. 바위를 만났다 한들 예외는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 난관을 헤쳐나가는데요. 고요한 밤, 모터 소리만이 가득합니다. 이들에겐 자연 지형물이 하나의 미션. 아슬아슬 바위를 오르내리면서 스릴을 만끽합니다. 그런데 이때
아, 대표님 약간 자존심에 지금 약간 상처가 는 순간 아닌가요, 지금? 오, 뒷바퀴 주장으로 간다.
바로 수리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 또다시 길을 나서는데요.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풀고 짜릿한 쾌감도 느끼고 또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 더없이 행복한 밤입니다.